우리 주변에 보면은 화려하게 등장했다가 처절하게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시작했다가 수갑차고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처음에는 좋았다가 나갈 때는, 끝날 때는 안 좋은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처음에 화려하지 않아도 끝날 때는 박수 받으면서 떠날 수 있으면 제일 좋겠고요. 가진 것 없어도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 얘기를 하자고 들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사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화려하게 등장했다가 처절하게 망가진 사람. 별 볼 일 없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점지하셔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시지 않습니까? 사울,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화려하게 등장했죠. 정말 멋지게 등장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조금씩 망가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재위 이십 년이 됐을 때 전쟁이 터졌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이 터졌는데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다음부터 사울이 망가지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사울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울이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 사울을 임금으로 이제 세워준 사람 사무엘, 하나님의 사람이죠. 사무엘이 전, 전합니다. 전쟁에 나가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승리할 겁니다. 다만 전쟁에서 승리하면 진멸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멸이라는 얘기는 싹 쓸어버린다는 뜻이죠. 아말렉을 치고 그 재산을 사정 보지 말고 모조리 없애라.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남자와 여자, 아이와 젖먹이, 수떼와 양떼, 낙타와 나귀 할 것 없이 모조리 죽여버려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예요. 사람도 물론이고 짐승도 물론이고, 당시 전쟁했던 이유는 땅 뺏기거든요. 땅을 뺏는 자에는 재산의 증식이고, 전쟁에서 승리하면은 포로를 잡아다가 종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편하게 살 수 있었던 시대였고, 전쟁에서 이기면 짐승을 잡아가지고 재산을 축적했던 것이 전쟁의 목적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다 남녀 어린아이들까지, 사람은 물론이고 짐승까지도 다 모조리 없애버려야 됩니다라는 말을 했고, 사울은 그 말을 듣고서 알았다. 그러고 이제 전쟁에 나갔어요.
전쟁에 나가서 보니까 생각보다 쉽게 이겼습니다. 뭐 성경책 말씀은 전쟁을 뭐 이렇게 싸웠냐, 저렇게 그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전쟁을 이긴 다음에 사울의 모습에 초점을 맞추고 조명하고 있습니다. 자, 사울이 실수합니다. 실패합니다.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망가지는 모습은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지 아니하고 자기 이름을 위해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자, 여러분 성경책 펼쳐놓고 계시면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얘기하는데 사울이 길갈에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사울이 한 건 뭐냐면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다는 겁니다. 승리 기념탑이죠. 사울이 나갔노라, 싸웠노라, 이겼노라 자기 이름을 높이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실수였었어요. 자, 두 번째 실수는 사무엘이 왔습니다. 사무엘이 와가지고 가만히 보니까 들어보니까 짐승 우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소와 양과 모든 짐승을 다 죽이라고 했으면 짐승 우는 소리가 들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짐승 우는 소리가 들려서 이제 따지고 들어요. 이게 뭔 소리요? 하고 따지고 들으니까 사울이 대답하는 말을 우리가 이십사, 이십일 절에서 읽겠습니다. 한 번 더 읽을까요? 이십일 절. 다만 백성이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한마디로 변명이죠. 자, 변명의 내용을 좀 더 살펴보면 첫 번째는 나는 안 그러려고 했는데, 나는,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쟤가 하자고 그래서 이 식입니다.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백성들이 끌어와서 여기까지 끌어와서 소리가 나는 겁니다. 라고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지는 게 아니라 자기 밑에 사람들한테 돌려버리고 있는 모습이 사울의 치졸함입니다. 이게 치졸이에요. 바로 치졸입니다. 자기가 져야 될 책임을 부하들에게 전가시키는, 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쟤네들이 데리고 왔어요 라고 말하면서 책임을 부하들에게 전가시키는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화가 나가지고 야, 이건 아니다 하고 야단을 치죠. 야단치는 내용을 우리가 읽어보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렇게 하는 것은 죄입니다. 죄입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요. 여러분 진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도 남기면 안 되는 게 진멸입니다. 그런데 남겼잖아요. 그래놓고 하는 말이 진멸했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멸하지 않아놓고 한단 말이 나는 청종했다라고 자기를 둘러치고 있어요. 말의 의미도 모르고 말의 성격도 모르고 책임이나 전가시키는 모습을 사울에게서 발견하게 됩니다. 사울의 치졸함이라고 제가 소개를 했는데 사울의 치졸한 모습 한, 한 번 더 나오죠. 자, 삼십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한 페이지 넘겨야 될 것 같은데. 자, 펼쳐놓으시고 저를 보십시오. 막 사무엘이 이제 막 야단치잖아요. 당신이 그렇게 한 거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겁니다. 불순종은 아닙니다. 이건 죄입니다. 이렇게 막 지적하니까 사울이 마지막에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정말 사람이 치졸해요. 치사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그렇지 사람들이 지금 다 보고 있으니까 저를 좀 높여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티비를 봤는데 뉴스를 봤더니 수갑을 찼는데 수건을 덮었더라고요. 좀 안 보이게 하려고. 근데 연속 그걸 영화를 봤어요. 얼마 전에 영화를 봤더니 경찰들이 와가지고 남편을 잡아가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빠가 하는 말이 애들 앞에서는 수갑을 채워주지 말아달라고. 내가 스스로 걸어가겠다고. 체면치레죠. 체면치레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자기를 높여달라고 말하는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 사울에게서 발견하는 세 가지의 실책입니다. 자기 이름 높이고자 하는 교만, 그리고 사람들에게 핑계를 둘러댄 책임을 전가시키는 핑계, 세 번째 자기 사람들 앞에 자기 체면을 유지하고 싶은 명분 쌓기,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울에게 보여졌고, 결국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사울을 심판하시고 왕 세우신 것을 후회했다라고 할 정도로 사울의 나머지 인생은 곤두박질을 치게 돼 결국은 이제 죽습니다. 사울을 이야기하면서 반대쪽에서 들어오는 인물이 하나 있어요. 사울을 쭉 살펴보다가 요즘 새벽에 이제 마태복음을 시작했잖아요. 부흥회 끝나고 마태복음 일 장 읽으면서 거기에 등장하는 인물 가운데 요셉이 있어요. 요셉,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은 정말 기적 같은 인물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요셉은 대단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을 보는 건데요. 자, 요셉에게 큰일이 닥치죠. 평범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사람입니다. 아마 열여덟 살 정도 된 총각이었습니다. 열다섯 살쯤, 열네 살쯤 먹은 마리아와 약혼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문이 들려옵니다. 무슨 소문인가요? 약혼한 여자가 임신을 했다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지금도 있을 수 없는 얘기지만 그때 당시에는 더 심각했습니다. 왜 심각했다고 말하냐면, 만약에 처녀가 임신을 하면은 그 집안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려주 집안을 다 쑥대밭 만들 수 있고 법정에 세워서 명예훼손을 고발해서 청구를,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시절이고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처녀가 애를 가져왔다니까 요셉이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잠이 들었던 모양이죠. 꿈속에서 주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나타나서 말씀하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뭐로 된 것이다? 이 말 들으면 어떻습니까? 우리 남자들한테 묻습니다. 여러분, 이 말 듣고 여자를 데려올 용기가 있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며느리가, 며느리 될 아이가 결혼식을 한 달 앞에 두고 애를 가졌다는 소식이 들려오면 결혼시키겠습니까? 그것도 누군지도 모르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마, 데리고 와, 괜찮아. 애 아빠가 성령이야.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아니, 이런 얘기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요셉의 입장에서 주의 사자가 밤중에 나타나는 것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도 없고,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말을 들어본 적도 없고, 지금까지도 그 사건 이후에는 한 번도 재생되지 않았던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아닙니까? 이 말을 들었는데 요셉이 아내를 데려와요. 이게 순종입니다. 이유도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항변, 항변하지도 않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아멘하고 데리고 왔다는 겁니다. 자, 오늘 칼럼에 그런 얘기를 썼어요. 어떤 선교사가 아프리카에 가가지고 십 년 동안 사역했는데 결신자가 딱 두 명이었대요. 우리 자윤현 선교사 뒤에 앉아 계시는데 결신자 몇 명인지 모르겠어요. 두 명밖에 없다고 하니까 옆에 있던 사람한테 그 말을 듣다가 이제 얘기합니다. 아니, 십 년 동안 두 명밖에 없으면 그만두지. 왜 계속합니까? 라고 물었다는 거죠. 그랬더니 선교사 대답이 아주 단호합니다. 나는 주님께서 하라고 해서 남아있는 것 뿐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니 아멘하고 순종했을 뿐입니다. 이게 순종이에요. 두 명이 생겼든 이백 명이 생겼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하는 거지, 내가 원해서 한다기보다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뿐입니다라고 말하는 그, 그 말이 이게 순종이에요. 요셉 다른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데려오라고 하시니까 데려왔을 뿐이에요. 근데 한 번 더 사건이 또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다녀간 다음에 헤롯 대왕이 화가 나가지고 두 살배기 남자아이를 다 죽이지 않습니까? 아래쪽으로. 자, 그때 이제 주의 사자가 또 나타나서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이 장 십삼 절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장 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이것도 문제입니다. 지금 애가 태어나, 예수님이 태어난 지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도 산모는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또 밤에 나타나가지고 말씀하시기를, 첫째, 일어나라. 둘째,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가라. 셋째, 애굽에 가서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 거기서 정착하고 살아라. 애굽은 수백 킬로 떨어져 있는 외국 땅입니다. 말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성격이 완전히 다른 나라인데 거기 가라는 거예요. 가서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 거기 살아라. 역사가들은 보통 이 년 정도 머물던 것으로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자, 문제는 일어나는 겁니다. 밤, 한밤중이에요. 주의 사자가 말씀합니다. 일어나, 일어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믿음이 없는 건지 저 같으면 못 일어날 것 같아요. 아니, 사자님, 지금 깜깜해요. 지금 애 잔다니 간신히 애 재웠는데요. 지금 애 엄마는 이제 막 몸 풀고 나서 지금 조리도 못해가지고 회복도 안 됐는데 어떻게 깨워서 밤중에 데리고서 수백 킬로를 걸어서 애굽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좀 기다렸다 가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요셉은 주의 사자가 일어나 그러니까 일어났고요. 떠나 그랬더니 떠났고요. 정착해 그랬더니 정착해서 살았습니다. 이 요셉이에요. 칼럼 얘기 또 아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예화를 찾다가 그냥 칼럼에 옮겨놨는데, <clears throat> 아프리카 선교사 이야기에 나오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를, 선교사 이름은 기억을 못하겠어요. 근데 어렴풋이 기억나는 얘기를 제 기록해 보면 이렇습니다. 어느 선교사가 집에서 이제 집 마당에서 가구를 수리를 하고 있어요. 뭐 의자를 고쳤는지 가구를 수리하고 이제 그 어린 아들은 옆에 놀고 있었답니다. 근데 가구를 수리하다 보니까 애가 조금 조금씩 마당 바깥으로 나가서 결국은 나무 밑에 들어갔는데 선교사가 보니까, 아빠가 보니까 나무 위에 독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소리쳤습니다. 필립아, 엎드려. 엎드리니까 이제 그 다음에 손짓을 해가지고 나 엉금엉금 기어서 나와. 절대 일어서면 안 돼. 떠들면 안 돼. 기어서 이쪽으로 빨리 와. 애는 영문도 모른 채 아빠가 엎드려 그러니까 엎드렸고 기어 나오라니까 기어 나왔습니다. 그 상황에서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뭔 일이에요, 아빠? 왜 그래 갑자기? 엎드리면 바지 다 지저분해질 텐데.
걸어가면 안 돼요? 떠들면 안 돼요? 반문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는 아빠가 시키는 대로 엎드렸고 엉금엉금 기어서 아빠 옆으로 왔습니다. 기어나온 아들에게 아빠가 얘기하는 거죠. 필립, 아들 이름이 필립이에요. 아들아, 저기 봐, 독사 보이지? 걔가 너를, 네가 일어나, 일어났으면 무, 네 머리를 물었을지도 몰라. 떠들었으면 뱀이 노려서 너를 공격했을 것이 뻔해. 그럼 너는 크게 다치거나 죽었을 거야. 이 상황에서 어린 아들이 이유가 뭐예요? 못해요. 안 해요. 라고 했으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선교사가 그 책을 쓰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우리 아들은 내 말에 순종하는데 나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를 반문해 본다. 이렇게 썼어요. 이 말을 우리가 반문해 봐야 될 제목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떼를 쓰고 이유를 달고 토를 달고 항의를 하고 항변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지금 요셉은요, 정말 대단한 인물이에요. 스물도 안 된 청년이, 어린아이가 이렇게 반응한다는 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로 기록이 되는 거죠. 한밤중에 일어나라고 일어났고 아내와 아들을 데리고 출발하라 그랬더니 한밤중에 애를 안고 그 추운 날씨에 그 아직도 회복이 안 된 아내를 데리고 그 태어난 지 며칠 되지도 않은 아이를 감싸 안고서 출발하는 모습이, 그렇게 해서 며칠을 걸어서 애굽까지 도착해서 별도의 지시가 있을 때까지 머물라고 했기 때문에 별도의 지시가 떨어질 때까지 머물러 있는 모습이 요셉의 모습입니다. 사울 임금과 비교하면 너무나 상반되는 거죠. 사울 임금이 떨어졌던 명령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세요. 진멸해. 근데 사울은 뭐라고 그래요? 남겨놓고 진멸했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 아니, 그래도 그렇지. 내가 아무래도 왕인데 제 체면을 생각해서 저를 수갑은 채우지 말아주세요. 저를 높여주세요. 자기 이름으로 기념비나 세우는 모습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을 촉구합니다. 사울처럼 살지 말고 요셉처럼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아멘 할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종교개혁주일인데요. 종교개혁주일에 여러 가지 메시지가 나오겠지만 한마디만 한다면 종교개혁은 뭐냐면 말씀에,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찾아보기 운동이에요. 말씀에 말씀했으면 아멘하고 순종하는 것이고, 그 전까지 많은 사람들은 체면치레를 했고 명예를 구했고 자기 재물을 챙기려고 했고 이런, 이런 삶에서 벗어나서 말씀으로 돌아갑시다가 종교개혁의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이제 받아서 우리도 똑같은 촉구를 하는 겁니다. 사울처럼 살지 말고 누구처럼 살아요?
요셉처럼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아멘 할 수 있는 게 용기예요. 우리가 주님 말씀하실 때 아멘 할 수 있다면 주님께서 복의 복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울과 요셉 그 결정적인 차이는 순종과 불순종입니다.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 그 차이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멋대로 해석하고 이 핑계 저 핑계 둘러대다가 망했습니다. 요셉은 두렵고 불편했지만 엄청난 일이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아멘하고 따랐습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노멘 되지 마시고 아멘 될 수 있으면 좋겠고, 부흥회 때 들었던 메시지를 그대로 반복하면 모태신앙이 아니라 무슨 신앙? 할례신앙. 뭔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기도하십시오. 모태신앙 되지 말고 할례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만 있고 아니오는 없는 그런 멋진 신자가 돼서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